Um, Donald! Yeah, what the fuck do you want, baby? Um, do you mind being a pal? Take the trash out for me. Fuck you, bitch! What the fuck?
Hey! Shut the fuck up! Somebody's trying to take a shit in here!
Oh, do you think we give a fuck?
Oh, you know what?
You wanna go, bitch?
You wanna go? You wanna go?
정부가 인천의 숙원인 경인
마을이 생기고 파주도 함께 발전해 왔습니다.
금촌역 근처.
출입문 닫습니다. 안전하게 물러서시기 바랍니다.
일 루에는 박승호 때렸습니다. 빗맞은 타구 높게 타구죠. 삼 루수 장용석 잡아냈습니다. 일 루에는 박승호 때렸습니다. 빗맞은 타구 높게 타구죠. 삼 루수 장용 일 루에는 박승호 때렸습니다. 빗맞은 타구 높게 타구죠. 삼 루수 장용석 잡아냈습니다.
Holy shit, not again! All you seem to do is piss in the shit! Hey! What are you doing in my store? Huh? Shit, Shrek! Take this!
후원 테스트입니다.
You son of a bitch! You son of a bitch!
후원 테스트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프리맨. 빨리! 위험한 단계까지 온 것 같아. 도대체 장비가 왜 이러는 거지? 애당초 이 일에 사용하는 게 아니었어. 아, 고든 여기 있었군. 방금 샘플을 테스트실로 내려보냈네. 우리가 반질량 분광계를 백오 퍼센트로 가속했어. 좀 도박이긴 하지만 더 큰 분리능이 필요하니까. 행정관은 오늘 샘플에서 명확한 분석 결과를 기대하고 있네. 내 생각에도 그 사람들이 이 결과를 얻기 위해 꽤나 노력했던 것 같아. 고든, 그 사람들이 테스트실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어.
좋아, 고든. 실험하는 동안 보호복이 자네를 보호해줄 걸세. 잠시 후에 자네에게 샘플이 전도될 거야. 자네가 올라가서 회전자를 작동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반질량 분광계를 팔십 퍼센트로 조정하고 운반 장치가 도착할 때까지 그 상태로 유지하겠네. 고든, 내 말을 듣고 있어? 올라가서 회전자를 작동해주게. 올라가, 회전자를 작동하라고. 잘했어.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처리하지.
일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삼, 이, 일. 예상했던 위상 배열이 보이는군.
그에게 초점대에서 물러서라고 해. 광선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그 보호복도 아무 소용이 없을걸.
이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 지금.
방금 샘플이 준비되었다는 연락이 왔네, 고든.
곧 샘플이 도착할 거야. 샘플이 도착하는지 운반 시스템으로 확인해보게. 비표준 샘플의 표준 주입 절차다. 어서해, 고든. 분석 포트에 운반 장치를 넣어.
오버헤드 축전기 백오 퍼센트.
고든, 이 상태로 시스템이 얼마나 오랫동안 견뎌줄지 우리도 알 수 없네. 그리고 분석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도 예상할 수 없고, 가능한 한 빨리 일을 해주게.
아, 아마 별 문제는 아니겠지. 아닐 거야. 하지만 약간의 오차가 있군. 어라? 음, 아니군. 여전히 허용 오차 내에 있군. 절차를 계속 수행하자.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고든. 계속 진행하게. 아, 아니, 저자가 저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그 사람 거기서 내보내. 장비를 정지하고 누가 저 사람 밖으로 내보내시오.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고든, 광선에서 물러나!
그가 너무 오래 기다렸어. 막을 수가 없어. 실험 중, 실험 중. <clears throat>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 저리 비켜주게, 프리만. 곧 중요한 메시지가 올 거야. 안녕, 고든. 안녕, 고든. 아, 자네군. 난 또 행정부서 직원인 줄 알았지. 오늘 아침에는 온통 행정 직원들만 보이는 것 같아서 오늘은 표준 분석 절차를 약간 벗어나서 수행하려고 그래. 고든. 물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 이번은 정말로 얻기 힘든 기회야. 이번 샘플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순수한 샘플이야. 그리고 어쩌면 가장 불안정하기도 하지. 물론 표준 주입 절차만 따른다면 모든 것이 괜찮을 거야. 어떻게 자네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군. 물론 나도 공명연쇄 반응의 가능성은 아주 작다고 생각하지만 그래.
요즘 다들 재테크에 관심 많으시잖아요. 주식이나 채권이나 엔피엘, 코인. 사실 근데
저 럭키님이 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아, 잠깐만, 뭐 알코올 냄새가 조금 나는데?
그래서 아니, 아니에요. 저 안 마셨어요. 럭키님, 전 럭키님 성공할 줄 알았어요. 전 너무 사랑해요. 럭키님.
<laughs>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팔칠.
알겠다.